어, 후지 에이치씨 십에 사십이 쌍안경을 한번 인스타 삼백육십 에이스 액션캠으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십 배인데 십 배는 vignetting 없이 촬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예, 이렇게 거의 테두리에 vignetting이 생기지 않도록 어느 정도 맞추면은 촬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동영상 지금은 액션으로 했는데, 예, 완전히 접안 렌즈에 밀착을 시키면은 아래쪽에 있던 vignetting도 어, 사라지고 어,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팔 배 같은 경우에는 vignetting이 약간 생기는데, 지금 이제 에이스 프로 투가 나왔는데 그거는 렌즈 배율이 좀 더 광각이라 가지고 vignetting이 생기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에이스 프로가 어, 스펙상으로는 렌즈가 십육 밀리미터인데, 예, 십육 밀리미터를 두 배 좀 하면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돼서, 예, 쌍안경, 어, 십 배 쌍안경에다가 이렇게 접안 렌즈에 밀착을 시키니까, 어, vignetting 없이 깨끗한, 어, 동영상을, 어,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예, 제가 digiscoping 뭐 여러가지로 많이 해봤는데 사실, 어, 인스타 삼백육십 에이스 프로는 난제인 것 같습니다. 난제. 아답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, 뭐 어떻게 붙이면 제일 간단하고 효과적으로, 어, 부착해서 촬영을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이 되는데, 어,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한번 보시고 다른 뭐 울트라나 뭐 고 쓰리 에스 같은 제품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, 어, 댓글로 피드백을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번 겨울에는 한번 이 주나 삼 주 후에 대구 경북에서 괜찮은 어, 탐조지를 한번 후지하고 같이 가보는 어, 그런 이벤트 같은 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처음 갈 장소는 고령 독수리 식당이 괜찮을 것 같아서 답사를 다녀왔는데, 어, 독수리도 한 백 마리 정도 있고, 어, 흰꼬리 수리도 세 마리, 예. 그리고 간혹 참수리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. 올해까지는 아직, 올해에는 아직 안 나타났는데 뭐 이, 삼 주 후에는 어, 나타날 수도 있겠죠. 예. 그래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또 향후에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할 테니까 댓글로 많이 어, 참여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아마추어 탐조동호인 연합카페 운영자 탐조해설가 집참새 김동현이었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